뭐 일단 차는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눈보라가 엄청납니다 지금. 이게 더 있으면 위험해질 것 같아서 일단 조심히 어, 일단 차 있는 데까지 일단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 있는데 왔는데요. <laughs> 큰일 났네. 이 차 어떻게 가죠? 이 견인을 할 수도 없고 눈 녹을 때까지 차를 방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야, 답답합니다. 아, 이 눈이 언제 다 녹지? 이제 차를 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도저히 뭐 대안이 없습니다. 뭐 길에 눈이 많아서 일단은 차를 두고 일단 하산을 하고, 어, 날이 좀 풀려서 눈이 좀 녹으면 그때 다시 가지러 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기 오서산에 두고 온 차 가지러 지금 내려가고 있는 길입니다. 저 오서산에 그때 내려올 때 택시 기사님께 전화를 드렸더니 어제 종일 비가 와서 길 다 녹았다고 오늘 내려오시래요. <laughs> 그래서 급하게 일정 바꿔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천안 아산역에서 어, 새마을로 갈아타려고 지금 내렸습니다. 두 시 오십구 분에 어, 열차가 들어옵니다. 네, 강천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아래쪽은 눈은 다 녹은 것 같아요. 일단 산 정상 쪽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눈이 왔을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택시기사분을 만나기로 했거든요. 일단 만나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풍기는 다 녹았는데 이제 차가 올라갈 수가 있나. 배터리는 좋아요. 차 성능이.
일단 가봐야 됩니다. 그래서 안 되면 배터리가 뭐 아웃됐다 그러면 자동차 보험 불러야죠 뭐. 저래카 차는 올라올 수 있으니까 눈만 녹아 있으면.
산 허리까지만 안개들이 쫙 있구나. 위로는 안개가 없고. 아, 이게 다 녹았네. 여기 빙판이 있어가지고 차를 저 밑에 세웠거든요. 아, 저 앞에 보입니다.
이 차예요?
네.
아, 고생 많이 하셨네.
아이고.
시동을 걸어보세요. 가서.
일단 시동부터 걸어봐야지.
시동이 걸리나 안 걸리나.
네. 시동이 걸려야 되는데. 아싸. 시동 걸렸어. 이거 얼마 드리면 됩니까?
삼만 오천 원 주시면 돼요.
삼만 오천 원?
네.
현금 드려야 되는데. 감사하니까. <laughs> 아유, 우리 선생님들 덕분에 잘 왔습니다. <laughs> 눈이 왔을까봐 고민 무지했거든요.
네. 나 시동이 안 걸리면은 얘 배터리 선이 있어요.
음.
그래, 그래서 여기까지 오라기다 해야 되지 안 온다고.
아,
안 올라와요.
그나마 다행입니다. <laughs>
아, 다행이네, 그래도.
아, 저는 안개가 있어서 사진 좀 찍고 가려고.
뭐?
안개들이 멋있었어. <laughs> 아, 그죠.
사진 뭐지?
아, 저는 원래 사진 하거든요.
이런 거 오셨구나.
저는 이렇게 험한 데를 좀 많이 다닙니다. <laughs> 네, 조심해서 내려가십시오.
내려오세요. 예, 예, 내려가다가 저기 한번 전화 드릴게요.
예, 예.
자, 이렇게 이제 택시는 떠납니다. 무사히 차 구조했고요. 다행히 배터리가 살아 있어서 시동이 걸립니다. 걱정 안 했거든요. 이게 뭐 결빙도 결빙이지만 와서 배터리가 또 앵꼬가 나면 어떡할까 했는데 배터리도 살아 있고, 어, 오다 보니까 결빙 구간도 다 녹았고 뭐 좋은 경험 했습니다. 여러분, 저 겨울에 오서산 오실 때는 쉰질바위까지는 <laughs> 찾아오지 마세요. 눈 오면 절단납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결빙 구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<laughs> 저처럼 몸소 경험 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돈 많이 들었어. 아, 이거 뭐야. 택시비까지 삼만 오천 원 줬어요. <laughs> 여기 또 다른 또 운치가 있네요. 안개들이 쫙 껴서 그 촬영 좀 하고, 어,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본전 뽑아야지. <laughs> 참 운치 좋습니다. 이 안개 낀, 아, 이 산길을 운전해 가면서 틈틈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. 아, 이게 운전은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뭐 조심하면 되니까. 아, 근데 너무 멋있어요. 이 길이 만만치 않은 길이긴 합니다. 뭐 오르락 내리락도 심하고 워낙 길도 좁고 또 안개도 너무 짙다 보니까 안전하게 촬영하면서 그렇게 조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하산을 했습니다. 예, 다음에 더, 더 안전하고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